역세권 위치인데 3억 초반대에 할인 분양 중이에요. 서에서 원종역까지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한 신축 3룸이고요. 초중고 가까운 학세권 위치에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1,000만 원만 있으시면 내 집 장만이 가능해요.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고요. 서울과 부천 진입이 가능한 버스 정류장이 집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내 집장만TV 시작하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요, 먼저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뻥 뚫리고 큰 개방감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자, 먼저 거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일단 네모 반듯하게 나온 정면에 거실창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스프링클러랑 공기순환 장치도 잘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공기순환 장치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집안에서 쾌적하게 거주하실 수가 있고요. 자, 깔끔한 고급 실크 벽지로 마무리된 이제 소파 월이에요. 지금 이제 5인용, 6인용 이제 소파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것보다 더 큰 사이즈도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길이감을 자랑하는 소파 월이에요. 반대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을 세워서 시공을 했고요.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아트 월 길이감도 굉장히 좋고요. 대형 사이즈의 이제 83인치 TV라든지 95인치 TV 충분히 가능해요. 자, 반대쪽 이제 주방 모습을 한번 보게 되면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요. 앞에서부터 이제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싱크볼 사이즈는 넓고 크게 잘 나왔습니다. 3구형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앤틱한 식탁 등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상하부장 전부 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보여드릴 집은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먼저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안방이에요. 지금 블라인드에 가려져 있는데요. 창문은 크고 넓게 시공되어 있어요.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상부에 보시는 바와 같이요, 스프링클러랑 공기순환 장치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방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이렇게 이제 침대를 놓고서도 왼쪽에 공간이 남기 때문에 별도의 이제 책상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화장대 놓기에도 편리하고요. 자, 오른쪽으로 돌아 들어가게 되면요, 안방 욕실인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안에서부터는 이제 샤워할 수 있는 독립된 공간이 있고요. 코너 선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유리 칸막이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하실 때 물튀임 걱정 전혀 없고요. 젠다이 선반 잘 들어가 있어요. 자주 쓰시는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세면대랑 양변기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바로 옆에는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베란다로 이어지는 두 번째 방이고요. 자녀방으로 쓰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침대 하나 놓고도 별도의 이제 책상 같은 거 놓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베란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바로 왼쪽에 이렇게 수전이 있어서 이쪽으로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해요. 창문 크고 넓게 잘 들어가 있고요. 창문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이제 통풍이 굉장히 좋고요. 위에 보시면 공기순환 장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넓고 큰 통 베란다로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는 보일러실인데요. 문을 열게 되면요. 이렇게 이제 보일러와 이제 실외기실을 이제 공간을 같이 쓰는데요. 이제 안쪽에도 별도의 이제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집 안에서 사시면서 지저분한 짐들 보관하기도 용이하게 돼 있어요. 자, 베란다는 이렇게 세 번째 방과 이어져 있고요. 방 사이즈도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이쪽도 이제 자녀방 쓰기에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고요. 마찬가지로 상부에는 공기순환 장치랑 스프링클러 잘 들어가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톤 베이스의 방이고요. 세 번째 방을 나오게 되면요. 이제 메인 욕실이 바로 앞에 있는데요. 메인 욕실도 사이즈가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레이 톤의 이제 고급스러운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유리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제 샤워하실 때 물튀임 걱정 전혀 없고요. 그리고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젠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거울로 된 수납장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현관인데요. 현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급스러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고급스러운 이제 블랙톤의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요. 문을 열게 되면요. 이렇게 총 6칸의 이제 신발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신발 많으신 분들 전혀 걱정이 없고요. 중간에 허리선반 시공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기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서해선 원종역 역세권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격은 굉장히 저렴한 3억 초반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다른 주변 대비 시세보다 1억 원 이상 굉장히 저렴하게 할인 분양 중이에요. 실입주금은 이제 1,000만 원만 있으시면 내입장만이 가능하고요. 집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서울과 부천 진입이 굉장히 용이해요. 주차는 전혀 걱정이 없고요. 지하 5층까지 램프식으로 자주 시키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이걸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